네, 안녕하세요. 녹화가 끊겨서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 데이터가 들어오면 거기에 이제 이런 필터를 이제 씌우죠. 필터를 씌우고 stride 그 개수에 맞춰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를 이제 말씀드렸고요. 이제 kernel을 이런 식으로 곱하게 되면 요 하나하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가중치, 파라미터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최종적으로 필터 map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이제 어떤 MNIST 데이터셋을 이용한 이제 필기 글씨에 대한 이제 어떤 그 참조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이제 들어가서 이제 체험을 해볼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구글 Colab에서 이제 받아놓은 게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런 식으로 이제 import를 합니다. 그래서 뭐 Keras라든지 뭐 TensorFlow라든지 이런 라이브러리들을 먼저 이제 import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미지 어떤 row나 이제 column 값들을 주고요. Batch size, 뭐 그 다음에 epoch 같은 것도 주죠. 이런 내용들은 이제 나중에 다 배울 겁니다. 요거 이제 제가 CNN 구조에 대해서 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코드를 넣은 건데요. 여기 이제 파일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CNN 구조죠. 이미지죠. 이미지를 불러드리고, 예, 다 들어왔네요. 그래서 여기 있지만 요걸 누르면 이제 이미지를 이제 그리게 됩니다. 예. 요게 이제 우리가 쭉 앞에서 보았던 CNN 구조인 것입니다. 또 눌러봅니다. 예, 여기 이제 CNN 구조죠. 예, 모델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학습을 시작했고, 예, 참고로 epoch이라는 것은 이제 모든 dataset을 이제 한 번 한 번 학습하는 것을 이제 epoch이라고 합니다.
요 batch size는 이제 나중에 이제 설명드리겠지만 어떤 데이터, 전체 데이터 set에서 그 하나를 두고 이제 batch size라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loss가 있고 이제 accuracy가 있는데 그 loss가 이제 처음에는 이제 높은데 점점 점점 이제 낮아지는 거죠. loss는 낮아져야 되죠. 학습할수록. Accuracy도 이제 처음에는 처음보다 점점 점점 높아져야 되겠죠. 정확도라는 것. 거의 이제 99%에 100%에 가까운 이제 그런 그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epoch이 다 끝났네요. 이제 프린트를 해보겠습니다. 프린트를 해보면 이제 loss가 최종적으로 0.029, 그 다음에 정확도는 0.99, 거의 100%에 가깝죠. 예. 요 이제 7을 이제 예측한 거고 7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예측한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밑에는 이런 어떤 이 100%는 아니잖아요. 그 틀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예측한 거를 이제 예측을 했는데 이제 틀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이제 정답이 이제 8이에요. 예측은 2로 한 거죠. 3인데 예측을 5로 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틀린 것들을 한번 이렇게 뽑아본 겁니다. 프린트 해본 거죠. 라벨이 이제 4인데 예측도 4여야 되는데 이제 9를 이제 예측한 거죠. 이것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3차시 두 번째 수업을 이제 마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